예수는 그리스도. 멸망받지 말고 너는 구원받으라. 예수는 그리스도. 완악함을 꾸짖어라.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을 떠나 죄 가운데 빠져 사망, 지옥, 사탄에게 사로잡혀 비참한 삶을 살아야 되는 내 인생의 이 운명을 해결하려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이 때가 참에 드디어 하나님의 나라를 가지고 오셨다. 예수는 그리스도. 마귀의 일을 멸해라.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 이름으로 뱀머리 깨트리면 네 안에 하나님의 나라 임하게 되는 것이다. 예수는 그리스도. 복음을 믿어라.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온 천하를 꿰는 자의 대가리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트려 버려라. 풀은 마르고 꽃은 시더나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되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뱀머리를 깨트릴 만왕의 왕은 영원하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너는 새 힘을 얻게 될 것이요, 왕중의 왕이 될 것이며 세계를 보는 눈이 열리게 될 것이요, 모든 것들이 네 앞에 복종케 되는 것이다. 예수는 그리스도. 예수가 그리스도란 그 이름을 부르면 부르는 만큼 하나님의 능력이 스며들고 총체적 치유의 역사가 일어남에도 불구하고 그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내 영혼을 장악하고 있는 모든 흑암 덩어리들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질지어다. 너의 자아를 부인하고 너의 십자가를 박살내버리면 가정을 치유시키고 산업을 치유시키고 반드시 총체적 치유의 기적이 시작된다. 예수는 그리스도. 마귀의 일을 멸해라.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의 권위를 맛본 사람은 귀신을 쫓아낸다. 내 안에 있는 귀신아 나가라. 예수는 그리스도. 내 안에 있는 완악함을 꾸짖어라. 명령하고 다스리고 충만하지 못하도록 자신과 세상과 사탄과 영적 대결만 못하게 하는 이 더럽고 완악하고 딱딱하게 굳어져 버린 죄 권세는 내 몸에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어질지어다. 하나님은 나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능을 통하여 모든 하나님 만든 피조 세계를 다스릴 수 있는 권능을 내게 주셨음이니라. 바다야 너는 잠잠해라. 두려움으로 염려로 낙심으로 떨게 만들 때 잠잠할지어다. 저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예수는 그리스도. 일어나 걸어라. 달리다쿰. 예수는 그리스도. 달리다가 넘어져도 일어날 수 있다. 쿵 떨어져도 예수는 그리스도. 그분이 내 손을 잡아주신다. 예수는 그리스도. 자빠지고 넘어져도 예수는 그리스도. 일으켜 세우신다. 내가 지금 병들어 있어도 예수는 그리스도. 그분의 음성을 듣고 일어나면 끝난다. 죄 권세로 죽었던 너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걸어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새로운 시작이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시작됐다. 일어나라. 에바다. 내 눈을 흑암으로 덮고 있었던 모든 흑암 덩어리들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열릴지어다. 복음의 길을 막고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지 못하게 내 영혼을 장악하여 사람의 일만 의식주 문제 속에만 갇히게 만드는 모든 흑암 권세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에바다 열릴지어다. 내 안에 죄 권세로 장악하여 죄 완전 귀신의 소굴로 만드는 더러운 것들을 내어 쫓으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되는 것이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날까지 언제나 항상 자신과 세상과 사탄과 영적 싸움을 통하여 깨어 있어라. 예수는 그리스도. 너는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고 너를 다스리고 죄의 권세를 깨뜨리고 하나님이 너와 함께 임마누엘로 계심을 인정해라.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내 몸의 죄 권세로 길들여져서 하나님의 복음의 능력을 믿지 못하게 하는 모든 흑암 덩어리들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게서 떠나가라. 예수는 그리스도. 기도해라. 영원한 죄의 권세 긴장으로 묶여 있음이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속에 군대 귀신으로 장악하여 누구의 메시지도 받지 못하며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일어나지 못하도록 내 영혼을 찾고 있는 더러운 군대 귀신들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산산이 내 몸에서 떠나갈지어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 몸에 군대 귀신으로 길들여졌던 옛사람의 체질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산이 깨어질지어다. 십자가 그 하나님의 길을 선택하지 못하고 사람의 일을 도모하고 옛사람의 자아를 깨트리지 못하게 미혹하는 사탄아, 너는 내게서 떠나가라. 예수는 그리스도. 완악함을 꾸짖어라. 죄 권세로 죄를 짓지 말고 너는 마귀의 일을 멸해라. 죄 권세를 깨트리는 해답은 오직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뱀 대가리 깨트려라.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인정하지 못하게 그 이름을 부르지 못하게 내 영혼을 장악하고 있는 모든 흑암 덩어리들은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어질지어다. 너는 복음의 능력을 그리스도 이름으로 믿어라. 믿음의 대상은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너는 멸망받지 말고 구원받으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멸망받지 말고 구원받으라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복음의 능력을 허락해 주신 것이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가 나를 대신하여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죽은 몸을 영원한 부활의 몸으로 허락하셨다. 성령 훼방죄 걸리지 않도록 성령을 나에게 충만하게 부어주신다. 예수는 그리스도. 하나님의 말씀에 너는 순복하고 마귀 대적해라. 마귀의 일을 멸해라. 그리스도의 권위를 맛본 사람은 귀신을 쫓아낸다. 예수는 그리스도. 여자의 후손 메시아 그리스도께서 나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서 예수를 하나님의 주 그리스도 되게 하셨음이니라. 예수는 그리스도.
너는 그리스도 안에서 의병이 됐다. 불의와 맞서 싸우는 의병, 폭력 앞에 비폭력으로 자기 몸을 던져버리는 의병, 누가 인정하지 않아도 나가서 싸워줄 줄 아는 의병, 서로 양보할 수 있는 의병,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교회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교회 안에서 시기질, 변절자, 이간자, 고소하는 자, 참소하는 자, 불화와 오해, 이기심, 자존심 이런 것 사로잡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깨트려 버려라. 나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다. 사탄아 물러가라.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니 보라, 이전 것 지나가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 것이 되었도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됐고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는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다. 예수는 그리스도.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해라. 예수는 그리스도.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고 자기 자아를 버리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땅끝까지 이르러 세계복음화를 향하여 가는 것이다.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나를 따라오느라고 하신 그 예수님을 오늘도 내일도 따라가오니 내게 성령 충만이 그리스도 이름으로 임할지어다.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하나님이 주실 뿐 아니라 하나님을 알게 하신다. 너의 마음을, 너의 눈을 밝히시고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이 풍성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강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이 어떤 것인지를 알게 하시기를 구하라. 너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라. 무엇이든지 하나님의 지혜요. 나의 마음과 나의 생각을 여사 살아계신 하나님이 내 몸에 늘 스며들고 나와 임마누엘로 함께 원네스로 역사하시는 것을 볼 수 있도록 강력한 힘을 내게 허락해 주옵소서. 내가 산 것이 아니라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셨사오니 강력한 하나님의 힘의 능력이 시작되게 하옵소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님이 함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기도할 때마다 나에게 영감으로 준 그 말씀이 그대로 나는 성취되리라 믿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뱀머리를 깨트리실 만왕의 왕 그리스도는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 오직 예수는 그리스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메시아 뱀 대가리를 깨트리는 만왕의 왕을 네가 기억에서 없어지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된다. 네가 뱀 머리를 깨트리고 있을 뿐 아니라 더러운 귀신과 악신이 네 몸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쫓고 있으니 영원히 견고하리라. 뱀의 머리를 깨트려라. 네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영광이 하늘에서 있었던 것처럼 땅에서도 네가 이루어지려면 먼저 화해해라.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이 찾아오고 죽음과 두려움과 알 수 없는 그 흑암이 덮는다 할지라도 단을 쌓고 여호와 그 이름 부르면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예수는 그리스도. 피로 값주고 산 교회 안에 풍덩 빠져봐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피로 세워진 교회 안에 너만 바꾸면 된다. 너를 바꿔라. 꾀쟁이로 살지 말라. 불신앙하며 살지 말라. 예수는 그리스도. 부지런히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하나를 집중 각인 뿌리 체질화 시켜라. 예수는 그리스도. 언약 안에 있으면 하나님은 동행하신다. 예수는 그리스도. 복음의 능력 믿는 자에게 표적이 시작된다. 예수는 그리스도. 반드시 총체적 치유의 기적이 시작된다. 아멘.